네, 회원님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오셔가지고 이제 라켓 구매를 진행하셔서 지금 레슨 과정 중에 지금도 라켓 들고 계시지만 라켓을 사용 중이신데, 이 라켓 구매를 할 때 제가 이제 제일 처음에 이제 손 사이즈에 맞는 그립 사이즈를 찾기 위한 과정을 해서 여러 가지 그립 사이즈의 라켓을 이제 잡아보고 이제 스윙해보면서 이제 맞는 과정을 진행을 해드렸는데, 그런 그립 사이즈 본인 걸 찾았을 때, 그 다음에 본인 그립 사이즈가 그 사이즈란 걸 알았을 때, 그리고 맞는 라켓을 했을 때, 우선은 이제 본인 그립 사이즈 찾았을 때 감부터 한 말씀을 해주시죠.
일단은 그립 사이즈라는 게 있다는 것도 몰랐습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그냥 별 생각 없이 그립을 쥐라는 대로만 쥐고 뭐 이렇게 라켓을 사용하면 되는 거지 라는 생각을 했었고, 사실 그런 거를 알려준 사람도 옆에 없었는데, 근데 와가지고 서브 아카데미에서 딱 그립을 잡아보는데, 잡아보세요. 다시 한번 잡아보세요. 잡아보세요. 이렇게 몇 차례 이어지고 난 다음에 자, 이걸로 한번 쳐보세요 했는데 뭔가 꽉 차는 느낌. 그냥 뭔가 되게 맞는다? 나한테 맞는다는 느낌이 확 들면서 이게 잡는 거구나. 그러니까 왜냐면 그 전에 그립이라고 하면 뭔가 약하게 쥐세요. 그러니까 힘 주지 마세요. 이렇게 하는데, 아니 힘을 안 주면
그죠.
공이 튕겨나가는 거죠.
어떻게 강하게 세게 정확하게 칠 수가 있어요?
네.
말이 안 되는 거지.
네. 근데 그렇게 해야 된다. 힘을 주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근데 이제 물론 그 당시에 바로 제가 눈치를 챌 수 없었지만, 이제 서브 아카데미에서 강의를 들으면서도 느끼게 되겠지만, 아, 이게 힘을 안 주는 게 어떤 느낌이구나. 임팩트 때만 힘을 주는 게 어떤 거구나.
그죠. 힘을 뺄 수 있게 해주죠.
예.
힘을 빼라고 빼지는 게 아니라 뺄 수 있는 상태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되게 어쨌든 처음으로 돌아가면 그때 그걸 딱 쥐었을 때 뭔가 내가 좋아하는 팬들이 있다면 그걸 처음 쥐었을 때처럼 아, 이거다 이런 느낌이 드는 그립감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거의 이거 아니면 사실 잡았을 때 불편감이 있고,
그죠? 손에 안 맞는 사이즈가 되면은 많이 불편하시죠?
네.
예. 맞는 사이즈에 맞는 그립 사이즈가 적용된 라켓을 사용하고 나서는 방금 잠깐 말씀하셨지만 이전 라켓 휘두를 때랑 느낌이 어떻게 달라졌나요?
일단 기존 라켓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기억도 안 나지만, 네.
너무 몸에 잘 맞는가요? <laughs>
<laughs> 이제 더듬어 보자면 옛날에는 뭔가 이게 징 하고 울리는 아픔이 있습니다.
그죠? 뭔가 좀 깔끔하고 개운한 느낌이 아니라 뭔가 불편하고 뭔가 좀 울림이 있고 좀 몸이 불편해지고 기분 별로 안 좋은, 그죠?
네, 네.
예.
그러니까 잘 맞았다고 사람들은 야, 잘했어 하는데 나는 정작 만족스럽지 않은
그죠? 그 남들은 공 좋았다는 공이 실제 그 공을 라켓 잡고 친 사람은 라켓에서 전달되는 그 불편한 느낌 때문에 기분이 별로 안 좋아.
예.
그죠?
그래서 그렇게 치면 된다고 하는데, 아니 그렇게 치면 내가 아픈데 하는 느낌이었던 상태에서 지금은 일단 다른 사람들이 저한테 그런 공으로 뭐라고 할 수 있는 상태도 아니고, 그러니까 단 몇 주 전만 해도 또 수업이 아직 진행되지 않았으니까 이거를 되게 그렇게 치면 안 된다, 이렇게 쳐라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 지금 와서는 그렇게 하지도 못할 뿐더러 그냥 묵묵히 자기가 자기 것만 잘못된 줄 알고 하고 있는 거죠. 근데 맞는 게, 왜냐면 저는 정자세로 정확하게 타법에 맞게 쳤고, 상대는 아직도 현대 테니스에 안 맞는 타법을 가지고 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저처럼 통증이 올 거고, 또한 이 라켓, 이 노네이 라켓이 갖고 있는 기술력 덕분에 저는 이제 그런 손목의 통증이 줄어들어 있는 상태인데, 거의 쳐도 제가 자세가 불량하지 않는 이상 아픈 적이 없거든요. 근데 네,
네, 정확히 알고 계신 겁니다. 그러니까 장비가 한 뭐 3분의 2, 70% 정도까지는 해결을 해주는데, 그런 장비에서 이미 거의 3분의 2 이상이 해결이 되기 때문에 뭐 부상 발생 위험이라든가 불편한 통증 생길 수 있는 건 없어지는데, 그러고 나서 또 그 나머지 30% 정도 기술적인 부분에서 또 문제를 만들 수가 있는데, 회원님이 이제 그런 말씀까지 하실 정도로 지금 정확하게 내용을 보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훨씬 더 편하고 발전하는 테니스 하는데, 이 지금 customize 라켓을 세팅하신 게 굉장히 도움이 되신다는 말씀인가요?
맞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일단 라켓을 구매를 먼저 하는 것이 가장 좋을 거고, 왜냐면 라켓을 구매하시고 나면 이 모든 사용 설명서가 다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것만 봐도 일단 1차적으로 굉장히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높은 수준을 유지할, 원래 높은 수준이었다면 더 높아질 것이고, 또 만약에 내가 좀 부족하다, 내가 뭔가 채우고 싶다 라고 한다면 진짜 새로 한다는 마음가짐으로 여기 강의를 듣는다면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유튜브 채널의 유익한 정보를 보려면 유튜브 검색창에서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와 원하는 단어를 함께 검색하면 됩니다. 라켓, 그립, 스트링, 부상, 트레이닝, 서브, 포핸드, 백핸드, 발리, 스매시, 스매시 등등 정확한 현대 테니스 정보를 바로 볼 수 있습니다.